자, 백년전쟁 이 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이거 일단 지금 일 부 때 검은수염한테 탈탈 털려가지고 모두가, 아, 진짜 근데 너무 세다 카부토아리가. 이걸 어떻게 필적하려면은 저항기가 많아야 되는데 일단 저는 저항기가 세 개이기 때문에 문제 없는데 나머지들이 좀 불쌍하네. 빅맘을 하고 있는 쿠마나 이 대적할 만한 그룹을 만들어야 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토벌단을 하나 만들어야 되나? 검은 수염의 위치를 먼저 일단 알아야 되는데 일단 멤버들한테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야, 카이도!
여보쇼.
야, 검은 수염 혹시 위치 아냐?
왜요? 검은수요?
혹시 지나가다가 보면 바로 알려주라고. 이 녀석 지금 내가 추격을 하고 있는데 보이지를 않네.
음, 알겠다네.
오케이 오케이. 이봐 샹크스.
알아라구만. 아, 안녕하신가.
검은 수염, 아, 검은, 검은 수염 혹시 위치를 알고 있는가?
오!
지금 내가 찾고 있는데 보이지가 않아.
거, 검은 수염의 위치는 확보되지 않았다. 아까 스폰지에서 본 게 끝이었다.
음, 뭐 어쩔 수 없지. 그럼 나머지 나는 포네그리프를 좀 찾아야 되는 수밖에 없겠어.
뭐야?
근데 검은 수염이 포네그리프가 하나 더 찾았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검은 수염은 지금 포네그리프 두 개 갖고 있는 거겠네.
와, 벌써?
어, 뭐야, 여기서 누가 싸웠네?
어머나.
여기서 왜 싸웠을까?
어, 역, 역성이다.
원래 대부분 이런 데서 싸우면은 뭔가 있었다는. 뭐야? 뭐야?
사장님, 뭔가 제 주변에서 폭발 소리 나요.
아니야, 내, 나 아니야, 내 주변이야. 어? 쿠마 있다! 저 앞에 쿠마 있어. 잠깐만. 이봐, 쿠마! 자네 왜 거기 있지? 난 보았어.
저는 하 비르렉 여기요?
거기 뭐 있는 거야? 잠깐만, 뒤를.
빨리 열쇠 열쇠 먹으라고.
아무것도 없어요.
빨리 열쇠 먹.
와!
빨리 열쇠.
포네그리프다!
어딨는데 어딨는데?
포네그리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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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
아니
나도 있다! 백이덮밥!
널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잠깐만. 자, 빨리 검은수염 머리 빨리 빨리 타겟팅해. 뚝배기 간다. 뚝배기 크래쉬 왔.
이 자식들!
뭐야, 안 보여.
아니, 이 녀석이 지금 검은수염 빨리. 야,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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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개 방어 달개. 못 가.
어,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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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빨리 빨리 빨리.
안돼 안돼, 괴롭히면 안 돼.
이 건방진 녀석들!
아, 카부토리가 두 개라는 걸 까먹고 있었어. 어.
두 번의 폐기.
간다! 빠셋! 어, 좋았어. 카몬군 조심하라고.
와, 나 방금.
카부토아리 쿨 십 초 내가 좀 이게 되니까 조심 컨트롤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컨트롤해 컨트롤. 야, 니한테 간다 니한테 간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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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오케이 오케이. 엔더진주 활용 잘하라고. 일단 가둬놨어. 아래에 지금 저기 안에 있구만. 저런. 아! 어.
어, 어, 카보타의 쿨이야.
어, 쟤 하나 더 있어. 쟤 하나 더 있어. 지금 하나 더 빼야 돼. 쿨. 따세.
죽어라.
빠세. 얼마 있어? 피. 피 좀 알려줘.
피, 피, 십, 피팔, 십팔, 십팔, 십팔.
뭐 요거 아니야?
건방진 녀석!
<laughs> 나이스.
나이스! 기억가!
아니 세상에 그 시간 없다.
아니 저 녀석. 아니 봐 카크스 어떻게 된 건가 자네.
어?
아니 이거를 지금 기지기한서로 날먹을. 넌 뭐야? 넌 왜 자또팀에 붙었어 이 녀석아.
아니, 내가 죽을 것 같았다.
이 쿠마.
빠세이.
야, 어둠의 세력에 손해를 가비한 거냐 이 빅맘 이, 이 뚱땡아.
<laughs>
뚱땡이, 뚱땡이!
뚱땡아. <laughs>
<laughs>
이, 이 케이크만 먹는 뚱땡아. 야, 죽어!
케이크가 얼마나 맛있는데!
뚱땡아!
어이. 야, 싸이.
케이크가 얼마나 맛있는 건데!
진정, 진정하고 열쇠 하나 줄게.
왜? 어? 아이, 뭐.
아,
주워줬으니까. 야, 원하, 아, 아무거나 불러봐. 일부터 사까지 하나 불러봐.
나, 나, 나도 올라가고 싶어.
오케이. 일 번 주세요. 전 대놓고 있는 거 가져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티피타.
일단 저 케이크 뚱땡이한테 흙 좀 뱉고요.
나, 좀, 아,
<laughs>
<laughs>
너무하다, 진짜. 어?
메롱. 야, 누가 그러게 그 뭐야 어둠의 세력에 손을 잡으래?
아, 나도 올라오고 싶다.
잣도를 한 번은 무너뜨려서 다행이구만.
블럭 설치해. 내가 그래서 흙 세 세트 준 거야.
네.
<laughs>
아, 올라가야죠, 또.
자, 그러면 카몬군, 우린 뭐 비즈니스 대화를 하러 가볼까?
아, 일 번 줄게.
자, 어, 어디로 가면 되나?
일로와.
일로 오게. 어디야?
일 번 포넬프 앞으로 오라고.
오케이. 아, 잠깐만, 나 이 번 마킹 좀 해놔야겠어. 이 번, 야, 이 번은 좀 먼 거 같은데 저런 데는 빨리빨리 해방을 시키는 게 나는 솔직히 추천한다네.
아, 맞아. 어떻게, 어떻게 이거 알겠. 그렇지. 솔직히 내가 근데 알고 있는 게 일 번에 이 번밖에 몰라.
그런가? 그럼 어차피 그러면은 우리가 해방해야 될 거는 일 번, 이 번 뿐이네.
어.
지금 알 수 있는 거는.
맞지, 맞지. 그렇기 때문에 저거 굳이 안 건드려도 되겠어.
음.
원라이프를 가속화시킬 필요는 없지.
오케이. 뭐 나름대로의 쓸 수 없는 머리를 잘 쓰고 있는 것 같구만.
쓸 수 없는 벌이 일 번 안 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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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티피 타서 주세요. 어, 뭐야? 어? 근처에 수상한 게.
티피를 타세요, 그쪽에.
아니, 짜증나게 하네.
오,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잣도의 습격, 잠깐만요.
아, 빨리 주세요. 그니까. 아이, 빨리 주세요, 돈. 아, 돈이래.
아니, 지금 잣도가, 잣도가 지금 능력수만 더 무섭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어뜨려 드림. 빨리, 빨리, 빨리. 어, 어디 있음?
나의 아직 단독 행동은 멈추지 않았다고 이 자식들.
어, 야, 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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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리 가! 이 검은 수염아.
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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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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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야, 빨리, 빨리, 빨리. 나 아이템 칸 없어, 이제.
내가 위에 올라가 줄게. 기다려.
빠방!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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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쇠는 돌아가야 하는 법. 이
열쇠 빨리
너
자식들 다
줘!
잠깐만.
되찾으러 왔다.
열쇠만 교환하고 줄게.
열쇠 어디야? 열쇠 어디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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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 번 와, 일 번, 일 번, 일, 나 일 번에 있어, 일 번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아, 야, 야, 아래 봐, 아래 봐. 자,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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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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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빨리 주셈. 오케이.
뭐야? 아, 잘못했다. 잠깐만, 잘못했다.
아, 아, 뭐 하세요?
아, 내려가면.
아, 어차피 제가 그냥 가져가겠습니다. 스폰 가서.
이 자식!
자, 열쇠를 제가 그냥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열쇠가 지금 해방이 된 걸로 지금 저 실수, 뭐야? 아니, 뭐해!
<laughs> 이봐, 빨간 머리! 열쇠가 지금 몇 개 남았는지 풀어라.
아니,
잣독은 진정 좀 하라고. 이렇게 사람을 죽이고 다니나.
자, 나는 자비가 없는 검은 수염이다. 마샬 디티치.
아니, 저 검은 수염 잘 됐다. 제 피 좀 깎여 있지 않을까? 내가 뭐 막 다쳐야겠다.
쟤 잡으면 열쇠 다 얻어요, 세 개.
건방진 고무인간 녀석!
뭐 지금 고무인간을 무시하는 거야? 이야! 고무인간을 두 번 다시 무시하지 마라. 이 멍청한 이 뭐야 털보야. 어, 능력 쓰는 거 아니야?
맨날 안 씻고 말이야. 안 씻는 녀석.
어, 어? 어디 갔어? 야, 모두 검은 수염 먹을, 검은 수염 먹으실 분 여기 일로 오세요!
열쇠!
빠방!
어, 일로 오세요.
유치는 내가 한다. 일 번 포네그래프 일 번으로
아니, 어째서 피가 백인 거지?
하하, 난 저항기를 꾸준히 쓰고, 뭐야?
가.
와, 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얘 뭐야? 뭐임?
뭐야, 꼬마는 뭐야?
야, 잠깐만, 데미지 엄청 세게 들어갔는데?
쟤 뭐야?
아!
이것도 꼬마 막타, 이것도 꼬마 막타가?
아니야, 막타가 쟤 무장색 버그인가?
카이님. 제가 아까 들어, 제가 아까 카이도한테 들었는데, 카이도 사번 포네그래프의 위치 알고 있습니다.
어.
오, 사 번은 모르는데, 나도.
사 번을 알고 있다고? 뭐야?
잠깐만. 근데,
여보세요.
뭐야, 어, 야, 어, 뭐야, 어떻게 잡은 거야?
보스, 보스 전쟁이야, 보스 전쟁.
우리를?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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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야, 보스 가야겠다, 일단. 뭐야, 뭐야, 꼬마, 꼬마의 말이 없어, 근데.
보스 배틀이었나, 면녀가?
에?
마, 서, 설명을 해, 이 자식아, 내가 어떻게 죽였는지.
뭘, 뭘, 뭘?
이 자식 지가
아니, 어떻게
아니.
죽여놓고 모르다니!
죽였는지 설명을 하라고.
야! 야, 너 그냥 나가.
아? 야, 보스 전쟁을 같이 하고 가야지, 그래도.
뭐라는 거야, 쟤?
어떻게 죽였는지 설명을 하라고. 어떻게 사인님과 꼭 같이 죽였냐고.
허우, 너 방송 처음, 방송 처음 하세요?
아니, 내가 세서 죽인 걸 세다고 하지, 그건 내가 뭐라 해야 돼?
그럼 나 세서 죽었지. 그러면 뭐 해주는 거야? 니가 니가 습관이야.
<laughs>
허우, 뭐야?
야, 너가 약해서 죽은 거야. 뭐, 그냥 칼만 쓰는 왼, 어, 그냥 손잡이야.
나 안 죽었는데? 뭐지?
그래? 미안. 그럴 수 있.
야, 근데 아카이누 무슨 눈덩이 날리는 걸 싫어해?
아, 자, 자, 잠깐만, 뭐야? 뭐야, 아카이누가 뭐야? 왜 보스야? 이거 이 자식, 잠깐만, 아까 저기 뭐야, 그 성물 저기 뭐지?
어?
어?
저 뭐였어, 아까? 저쪽에도 아카이누의 건틀렛 팔고 있던데?
잠깐만, 그럼 오늘 아카이누가 뭔가 메인 테마?
잠깐만.
뭐지?
자, 일단 이 망할
아, 근데 잠깐만. 아, 이거 하면 아무나 맞아라. 나 맞기 싫어. 이거 너무 아프다.
이 쿠마, 야, 쿠마래, 저거 꼬마 저 자식 저거 아까 동백메탈을 감히 배신을 해? 이 자식이 이거 아, 죽여주지 않고 있었더니만 아주 그냥 오냐오냐 키웠어. 어?
너만
아니, 내가 저 당신을,
어, 자, 폐하색 너무 많아!
아니었으면
폐하색이 너무 많아!
내 당신을 못했어?
맞네, 맞네, 진짜.
와.
자비 좀 주세요,
이 자식,
<laughs> 약수 진짜 많다
여러분들!
아니, 적당히!
오늘.
적당히!
이 자식은 죽여야 돼.
어, 보스피! 보스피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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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
오케이.
오.
어, 이백이야?
비켜라!
아!
이 자식들!
아, 제발! 아!
아!
어.
아, 진짜 사이한테 피 딸려져 있었어!
아니, 폐하색 뭔데, 이거!
뭐야, 어디 갔어?
그래도, 어디서, 어디서, 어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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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파괴된 거임?
아니야, 잘 찾아봐.
뭐 없어? 뭐 안 줘?
분명히.
뭐야, 어디 갔어? 어?
야, 사라진 거 아니야, 이거?
난 먹었다!
아!
어?
아, 이 쿠마가 먹었어!
쿠마, 이걸 쿠마님 먹었어.
<laughs> 와, 나 미치겠다, 이거.
아!
잠깐만, 이러면은 두...
자괴감 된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폐하색 자제 좀 합시다.
아, 누가 여기.
지금 폐하색 네 개거든요?
<laughs> 아, 야, 나 안 썼어.
자크스 두 개, 루피 한 개, 빅맘 한 개.
나 안 했는데.
와, 장난 없다, 진짜.
와, 잠깐만. 이러면은 각성이들이 또 하나가 흩어지는구만.
아, 나 안타까게 됐습니다.
어, 잠깐만. 그럼 나 빨리 포획 발견해야 돼. 나 하나 얻어야 돼, 빨리.
잠깐만, 발견 안 된 게 뭐 있지, 지금?
지금 삼 번 안 된 거 아니야? 꼬마가 삼 번 알고 됐으니까?
몰라, 지금 서로 다 그 좀 떨어져 살고 있어. 나머지 애들이 아마 이 번에 이런, 이런 거 모를 거야.
음.
아, 맞구만. 어, 잠깐만, 이 번 아까 내가 봤는데 없어졌던데? 갑자기?
이, 아니, 그러니까 이 번은 캤겠지, 아마 누군가가.
아하. 싸이, 싸이, 그러면, 어.
사실, 사실 이번 제가 캤습니다.
이씨.
아,
허.
일단 그러면은
그러면 삼 번을 찾아야겠구만.
지금 사이클을 빨리 도르게 정보를.
자, 그러면은 저는 다른 데로 가겠습니다. 지금 어차피 열쇠가 꼬마한테 들어갔기 때문에 카이도 사냥을 나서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카이도 발견하면 바로바로 채팅창 얘기하라고 카톡창에.
예, 저 어리버리 카이도를 빨리 제거를 해야지 숨이 트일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저 무의미한 사류, 사류구라는 녀석 열쇠 해방도 안하고 뭐하고 있는 거야 저거.
우리끼리 놀자고. 맞아. 우리끼리 놀자고. 조금만 빼고 열쇠 얻어가지고.
좋아, 난 가도록 하겠다. 잘 있어라.
빠.
자, 카이도를 찾아서 이번에야말로 진짜 뚝배기를 깨야 될 것 같군요. 아, 근데 이번에 열쇠 얻으면은 좀 제대로 활용해야 돼. 아, 근데 먼저 안 얻어도 될 것 같은 게 이게 또 막타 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요. 이번 판은 너무 호적수들이 많기 때문에 아, 저로서도 좀 힘듭니다 지금. 이걸 어떻게 커버를 해야 될지도 지금 되게 상당히 암담하네요. 음, 암담 암담하네 진짜. 어? 뭐야? 근처에서? 어? 뭐지? 뭐야? 이 근처에 뭐 있는데? 어, 여긴데? 잠깐, 뭐야? 어? 잠깐만. 뭐지 이거? 어! 아, 각도를 캤네. 와, 미치겠다. 와, 이거 각도를 캐버렸네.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올라, 올라가는 길 어디야? <clears throat> 야, 나, 나 저거 뭐야, 사 번 폰에 찾았다.
레?
어. 요거 이 번 근처에 있어.
어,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이 번 근처라고?
아, 근데 여기 올라가는 길이 어디야 대체? 잠깐만. 구멍.
잠깐만. 일단 나도 이 번 근처 갈게.
아, 싫어.
아, 아, 나, 나, 나 카이도만 줄 거야.
됐어 임마. 아, 어차피 너 저, 저, 저 님이랑 팀 아니기 때문에 빨리 나가세요.
저, 저, 저. 아, 나는 이,
<laughs>
아, 나 팀이야.
야, 뭐지 이거 착시현상 오지네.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이제?
이 번인데 위치가 저쪽이었는데 핑 찍어놨는데.
아, 잠깐만, 밑에 혹시 아까 뭐 입구가 있었나? 아, 뭐야, 여기가 이, 이렇게 돼 있네.
하지만 꼬마가 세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장님. 혼자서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제가 필요하죠.
세력을 키워 자식이.
꼬마 혼자 안 되면 세력 키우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인지상정. 마치 로켓단이지.
잠깐만, 일단 찾아서 그냥 비트는 게 좋아. 잠깐만, 이렇게 위치 저장해놓고.
이 번이요. 위치가 여긴데?
난 이미 떠났어. 일 번 쪽으로 가려고.
뭐 이 번 근처에 따지 않았어요?
아, 나 아니야, 나 지금 다른 데로 가고 있어. 꼬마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찾아야, 찾아야 돼.
어느덧 시간은 흐르고 있고 꼬마가 열쇠를 가지고 있...
그럼 지금 아 모르는 게 뭐지?
삼 번 알아? 삼 번?
삼 번, 삼 파랑색이 없네. 파랑색이.
그러니까 파란색이 없음.
파랑색 지금 근데 내가 볼 때 삼 번 거론된 게 하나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삼 번이 내가 볼 땐 마지막 장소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야, 잠깐만!
왜?
나, 나 주변에 갑자기 그 매너 떴어!
기다려봐. 거기 카이도 없어?
없어, 없어. 저 여기 뭐지? 여기 어디에 있나봐!
기다려봐.
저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진짜 아스메지카 몬스터들.
어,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아 근데 여기가 아까 아 여기가 이번 포네그리프구나.
왜?
옆에가.
아니, 아, 알림은 떴는데 포네그리프 없는데요?
기다려봐.
저 설마.
없어 없어 없어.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그냥. 탄력 점프로.
아, 뭐야. 쌤, 저, 저, 저 왔어요?
어 나 그 근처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 야, 오늘 자또 열일하는데요?
야 열쇠가 지금 계속 돌아다니네. 이 카부토아리가 한 방이 너무 그 세다 보니까 피 조절이 안 돼.
장난 아니네. 예, 계속 돌아가.
피 조절이 안 돼.
어, 맞아, 맞아.
갑옷이 조금만 주황색이어도 반피 까요.
아무리 카이도라도 쿨이 돌기 때문에 기술이 많은 건 아니잖아요?
근데 얘네 지금 어디서 싸운 거지 지금? 애, 애초에 여기 근처에서. 어 잠깐만. 저 옆에 누구야?
버스가 들리지 않았어. 어, 여기 떴는데, 알림?
아 저 또 저 또 아스메지카 몬스터 저거. 아 저것 때문에 진짜 헷갈린다. 어딨니? 일 번
알림은 떴는데 포네그리프가 없다.
일 번 포네그리프.
사이님, 지금 다들 어디 계신가요? 다들 어디 계신가요? 지금 여, 여러분들 긴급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왜? 뭐냐?
긴급적으로 만납시다.
싫어.
그러면은 말로만 들으세요.
어.
지금 카이도가 각성기를 두 개로 엄청난 템을 얻었습니다.
아, 저 녀석 저거.
설마.
상도덕이 없구만. 이러면은 어차피 나는 오늘 저거 못 산다. 이거 쓴다 나도. 좋았어.
아, 이러면 나만 힘이 약하구만. 오케이, 일단 알겠다. 이건 내가 돼.
카보토아린 카보토아리지. 카보토아리 간다.
야, 우리 카부토 몇 개야, 이씨.
카부토 알도 몇 개고 폐하색이 대체 몇 개인 거야?
다 죽어보자고.
진짜 세계 최고의 전쟁이란 게 이런 건가? 진짜 세계 최고의 전쟁이라는 게.
좋아, 오늘 지진, 지진으로 아주 그냥 다 뽀사지자고 한번. 음.
흰수염이 아주 좋아하겠구만.
근데 이거 해방이 몇 개가 된 거야 지금?
지금 한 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한 개, 한 개밖에 안 됐어 지금.
저는 그리고 지금 이 번 포네그리프로 가고 있고요.
어디 포네그리프 해방된 거야? 어디가 해방된 거야 지금?
일 번.
지금 일 번만 해방됐습니다. 지금
일 번이 언제 해방됐지?
내가 아까 초반에 자, 자, 자또, 자또랑 저 싸, 자, 자또랑 싸이랑 싸 저 싸웠잖아요.
방금 사이님께서
너 그 아래에서 잘못 누른 거 아니었어?
제가 잘못, 잘못 눌러서 되긴 했지.
그러니까 그거 애초에 위치, 위, 위치가 포네그리프가 아니어서 내가 그거 일 번 가지고 다녔었는데 아까.
어찌든 간에
어, 잠깐만, 그거 우리만 알자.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차피 그거 꼬마한테 죽어서 이미 도른 거라니까?
아,
지금 해방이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직 일 번도 안 됐네.
잠깐만, 자또 이 번이다. 야, 달려.
이 번?
이 번 달려 빨리! 뭐해 지금 빨리 채팅창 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 번 달리는 게 지금
아, 여기 뭐야, 내, 아, 여기 알림이 뜨는데 왜 안, 없냐, 프레임가?
빨리. 아이 빨리 일단 그 옆에 있으니까.
어, 나, 나 에너지 좀 쐈어, 그쪽으로 바로. 바로 앞이라서.
아 개멀어. 아 근데 나 탄력 점프 때문에 엄, 어, 이거 엄청 빠르다. 기어 세컨. 오호 다 왔다.
역시. 나, 나 일 번, 일 번, 이 번 왔어.
나 이 번 왔어.
근데 어차피 없는데?
찾아 찾아 주변에. 저 니 뒤에 있잖아. 아니네. 아 저 아스메지카. 자 또 어딘지 빨리 찾아.
잠깐만요.
주인공을.
지금 여러분들 저 적대식으로 돌리면 안 됩니다. 지금 카이도 엄청 세니까 one life로 만들고 일단은 합의를 봅시다, 여러분들.
월라이프를 왜 만들어 지금? 열쇠를 돌려야지. 나도 우리도 좀 열쇠 좀 먹어보자. 어디가?
그러면은 지금 열쇠가 두 개 남아있으니까 지금 사인님 카본님 중에 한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일 번 해방 안 됐다고요 아저씨.
어떠십니까?
일 번 안 됐다, 일 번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젠장. 바로 해방하러 가야겠구만.
어디야? 야 빨리 쟤 찾아.
그러면 어쩔 수가 없지.
쟤 종족 찾아 빨리.
오케이, 오케이.
저 있다. 찾았다.
오케이.
바로 앞에 찾았어. 아 잠깐만, 카이도인데? 이제 복수 좀 한다. 잡자. 얘를 죽여버리고 가겠어. 무력으로 상대해주도록 하지. 또씨! 어, 잠깐만. 어, 깜짝이야. 순간 원피스 기술 안 나와서 깜짝 놀랐네. 야, 얘 평타 오지게 센데?
어, 됐다. 누구야?
일
카이도요?
예, 예, 어, 카이도 오지게 세.
번까지 해방했다.
잠깐만.
아.
기술로.
만만치 않은 대결이구만.
아니!
에헤!
아니, 잠깐만! 뭐야!
메롱! 잘 가라고.
야! 전화 매너 모르냐!
잘 가라고요. 갸꿀?
아니! 야! 야! 전화 매너 모르냐!
전화 매너가 어딨어 이 녀석아. 자, 그러면 일 번, 이 번이 해방된 상태고, 자또가 지금 일 번, 일 번 포네그리프 근처에 있다라는 거는 팩트. 빨리 저 녀석의 뒤를 쫓아야 된다. 잠깐만, 고기.
카이도 분하지 않는가? 지금 여기서
분하지?
뒤돌아보게.
아, 잠깐만, 고기 먹으면 안 되겠다. 좀 자연, 자연치유로 가야겠어. 자, 자또가 어디 있을까? 아, 저기 있네.
어디 있는 것인가?
이거를 또 막, 어? 조용히 빠져나가려고 하시다니.
아!
와우, 잠깐만, 타이밍 잠깐만, 한 번 늦었다, 내가.
뒤통수가 간지럽더니 여자식 이상한 짓을 꾸미고 있었구만.
아, 잠깐만, 나 배틀기 왜 안 풀려? 어, 됐다. 자식이? 어디 갔어? 하!
아, 킹콩건이라니.
하하하. 멀었다, 이 녀석아. 날 잡으려면 이 검은 수염아.
하!
아니, 이런 카부토 아리빨 같은 녀석. <laughs> 잠깐만. 어.
이것도 능력이다. 바로 저항의 능력이지.
저 고기 다 써야겠다, 이거. 어우. 따세! 좋았어! 우후!
오호, 레오바주카라니 이 자식. 하!
아, 이 자식 엔더진주 또 어디서 나가지고 자꾸 타이밍을 잡아? 오, 잠깐만, 나 늦었다. 오! 야, 뭔가야, 나 죽는다. 피 한 칸. 어.
시마무라시!
헤헤, 안 맞지롱, 메롱 잡고 싶니?
이거 안 오면 아!
메롱.
아니 잠깐만! 저...
야! 까까까까. 아쉽게 됐소다. 잠깐만, 열쇠 나한테 오는 건가?
좋은 정보를 알려주지. 나는 이걸 보험 삼아서 카이도한테 사 번 열쇠를 줬다. 그러면 너는 삼 번 열쇠만 가져가는 거지.
아! 잠깐만, 잘 됐어. 사 번 어차피 나 아는데 뭐. 아이 뭐 one life 하실지 말지는 알아서 그 늙, 늙은 분이 알아서 결정하시겠구만.
<laughs>
좋아 좋아. 그러면 삼 번 포네그리프 찾고 바로 전장 돌입하면 되겠네. 삼 번이 어디 있을까? 삼 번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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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삼 번 일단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을 좀 돌아다녀야 되니까. 와, 근데 카부토아리가 와, 상대 두 개씩 있으니까 답이 없네. 아, 삼 번. 아직 안 간 지역이 외곽 지역이거든요. 이런 데 있나? 조심해야 돼. 뒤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외곽 지역 없고. 아, 근데 기술창이 뒤에 있다 보니까 이게 어찌가 되지가 않네. 앞에 있는 기술이 유틸 기능성 기술이라 일 번 해방된 상태, 이 번 됐고 삼 번, 사 번. 사 번은 알고 삼 번을 모르니까 이거 그냥 카이도 잡고 one life 돌린 다음에 킬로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킬로 가면 좀 위험하긴 해요 지금. 먹을 게 없다 보니까. 그렇죠. 잠깐만, 일단 스폰 장소 가서 침착하게 움직입시다. 좀 사고. 오케이.
사이 통화 되나?
어? 뭔 일인가 자네.
어차피 다들 각성해도 나 빼고 다 얻은 상태이고, 그리고 나는 힘이 매우 약해진 상태지. 그렇게 되면 나는 방법 하나밖에 없네.
뭔가.
난 삼 번을 찾았다네.
어, 깜짝이야.
아까 내가
삼 번을 찾았다고?
그지? 아까 사이님이 자또랑 오져 싸웠잖아요.
어.
그때 저는 찾았습니다. 삼 번을.
허허, 그 삼 번. 음. 꽤나 유혹이 되는 정보구만. 하지만 나에게 삼 번 열쇠가 있어.
그러니까 저를 네.
하지만 난 지금 삼 번을 안다 해서 바로 해방하진 않을 것이야.
그렇죠. 삼 번을 숨겨놓자는 얘기인 거죠. 저는 일단 저희가 잡기 위해서는.
카이도가 지금 사 번 열쇠 갖고 있고 사 번 포네그리프를 안다는 정보가 있었어. 과연 얘가 해방하느냐 마느냐인데. 뭐야? 꼬마 찾았냐? 어, 뭐야?
아, 맞, 아, 맞다.
잠깐만.
꼬마가 되어 있구나.
근처에 수상기운이 느껴진대. 나 뭐야 여기 다리? 이 다리에서 왜 이 기운이 느껴진다는 거지? 띠용?
와.
아! 아, 물에 빠졌어. 어. 담 넘어가자. 어, 뭐야? 뭔가군?
그 녀석이랑 평타를 떠선 안 돼. 나도 세대 컷이라고.
와.
<laughs> 지금 저 녀석 아마 저 녀석 데미지는 상상을 초월한다니까.
뭐 말이 안 나온.
조심해.
이거, 아니, 이거 말이 안 나와. 리액션이 안 나와.
저항기가 없는 너로서는 지금 못한다니까 지금. 왜 그니까. 잠깐만. 어? 이걸 쿠마한테 주고? 쟤는 어디 있었어? 빨리 알려줘.
삼 번 프레임 위치, 바로 이 번 근처.
이 번 근처라고?
네, 이 번 근처 물 쪽 외곽, 물 외곽 쪽.
물 외곽?
이 번에, 이 번에 있는데 다리 건너야 돼. 물 외곽이야.
물 외곽을 다리 건너야 된다고? 여긴가?
나 이미 거기다 핑을 찍어놔서 안전하지.
잠깐만. 이쪽인가? 아닌데? 여긴 수영장 같은 데인데? 외곽이라. 그럼 삼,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저거 뭐야? 다 붙어있는 거야 지금 이 번하고?
가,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아까 삼 번 찾고 나서 꼬마 썼는데 또 떴거든요. 그게 비슷한 게? 매너가?
뭐, 뭐지? 아까 나도 근데 좀 다른, 다른 네가 얘기한 곳보다 다른 데에서 명령어가 떴어.
그러면, 음, 요러면, 요러면, 진짜 붙어 있겠는데?
자, 일단 그러면은 저는 좀 다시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근데 저쪽 근처일 것 같아. 내가 근처 수상한 기운 난다고 아까 나왔거든. 저기 좀 한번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사 번 찾, 사 번 찬 상태예요, 사 번?
사 번 찾았다니까. 근데 사 번 열쇠가 나한테 없어. 삼 번 몰라서 그래 나는.
음,
자, 하여튼 나는 가보도록 하겠다.
오케이.
자, 여기서 일단 여러분들 백년전쟁 사, 아, 오 황 특집 삼 부를, 아, 이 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에서 마저보도록 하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